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보험금 산정을 위한 조사 종류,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 시험 기본 내용에 발 한번 쓱 담그시는 거예요. 한 발자국 들어가시는 겁니다. 네. 농금원 이론서 이 권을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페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내용이 자, 이런 조사가 있습니다 하고 조사 종류가 나와 있어요. 이 조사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의 마지막은요, 보험금을 이렇게 산정하세요 라고 보험금 산정 방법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보장 방식별로 나와 있어요. 보장 방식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이 권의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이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자, 조사 종류, 조사 종류. 우리는 시험 보셔야 되니까 간단하게 조사 종류, 보험금의 종류, 보험금의 종류. 피해를 입었어요. 이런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보험금의 성격에 맞게 조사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익숙하게 들어보셨던 수확 감소 보험금. 그러면 수확의 감소, 실제 수확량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수확량 조사라고 하는 조사를 실시해요. 여러분은 이제부터 조사 종류 하면 보험금의 종류 그냥 그렇게 딱 매칭 시키세요. 네. 그러면 이 조사는 이렇게 하세요라고 방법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죠? 조사 방법 다음에 보험금 산정 방법으로 마무리가 지어진다는 얘기는 조사 방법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게 보험금의 산정 방법, 아주 간단한 설명을 곁들인 공식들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보험금 산정 방법을 말로 풀어놓은 게 조사 방법이겠죠? 이거 별개가 아니에요. 하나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공부를 하실 때 어떤 분들은 첫 번째 유형 조사 방법을 보시다 보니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왜 이렇게 양이 많아. 어차피 이 과목은 계산이라 했지? 보험금 계산이지? 좋았어. 조사 방법 난 패스. 난 계산에 자신이 있으니까 그냥 바로 공식으로 들어갈래. 그래서 보험금 산정 방법 부분만 보시고 또 저 뒤로 넘어가시면은 그 유명한 부록의 별표 칠. 그냥 괄호, 이렇게 가로로 된 페이지로 돼 있어서 공식만 쭉 나와 있는 거 있어요. 우리가 굉장히 친해져야 하는 거.
이것만 보세요. 이런 분들 합격하실까요? 제가 생각할 때 이런 분들은요, 구십구 퍼센트, 저 백 퍼센트라 말씀드리고 싶지만 간혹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불합격하세요. 왜냐하면 일단 여러분 별표 칠 한번 보세요. 별표 칠 어려우시면 보험금 산정 방법 부분이라도 보세요. 공식 암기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암기를 한다 하시더라도 그 공식을 이용한 보험금 풀이 살짝만 조건을 변경시켜도 여러분들이 어, 전에는 맞았는데 이번엔 왜 틀리지? 이런 문제에 부딪히게 되세요. 이런 분들 떨어지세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좋았어. 근데 지금 너무 많네. 어차피 이건 암기지. 조사 방법은 시험 전에 한 두 달 전부터 나는 암기 스타트. 일단 계산부터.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거부터 들어가세요. 자, 이런 분들 어떻게 되실까요? 시간 낭비 굉장히 하게 되세요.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조사를 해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 역시 문제를 조금만 변형시키면 어, 이게 왜 이러지? 왜 답이 이러지? 대응이 안 되세요. 그리고 시험 직전에 이게 암기가 가능할까요? 그게? 암기 안 돼요, 여러분. 또 그런 분들은 조사 방법 중에 일부분만 딱 띄어가지고 예를 들어 오 점짜리 계산 문제 내놓잖아요. 공식이 없는. 그러면 대응 못해요. 그런 분들도 저는 구십구 퍼센트 불합격이라 봅니다. 그러면 세 번째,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하셔야 될까요? 합격하시고 그 다음에 효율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공부하시려면 같이 하셔야죠, 뭐. 같이 하셔야 돼요. 그런데 조사 방법은 방법대로, 보험금 산정 공식 별표 칠은 이거대로, 하, 이거 머리에 쥐납니다. 이해도 안 가고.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은요, 아, 지금 요 조사 단계구나. 그래서 여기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구나. 조사 방법에서 공식을 읽어내셔야 돼요. 반대로 공식으로 문제를 푸시면서 아, 이렇게 조사를 했었지. 그럼 다음은 어떤 공식이 나오겠구나. 공식에서 조사 방법을 읽어내셔야 돼요. 물론 처음에 힘들어요, 여러분. 처음에는 이거 읽기도 힘들어요. 한글인데 분명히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창제하신 한글인데 도대체 어디서 읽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끊어 읽어야 되는 거야? 그쵸? 익숙해지시면, 익숙해지시면 한 번, 두 번 읽다 보시면 그 다음에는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하지 마시고 조사에서 공식을 공식에서 조사를. 그럼 한 번에 준비되시는 거잖아요. 이해도도 상승하고. 앞으로 여러분은 힘드시겠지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구십구 퍼센트 합격하세요. 시행착오도 안 하시고 응용력도 키워지고. 아시겠죠? 우리의 모토입니다. 조사에서 공식을, 공식에서 조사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내용을 들어갈게요. 보험금 산정을 위한 조사 종류 들어갈 텐데 아무래도 과일들하고 논밭작물하고는 조사가 좀 다르겠죠? 네. 여러분, 다행이에요. 지금 현재 약 칠십여 개의 품목이 가입이 가능한데 사실 가장 정확하게는 품목별로 조사 방법이 다른 게 가장 정확하겠죠. 하마터면 공식 조사 방법이 칠십 개가 생길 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뭐가 있다? 보장 방식이 있다. 비슷한 것끼리 묶어놨기 때문에 보장 방식별로 공부를 하면 된다. 근데 그 보장 방식을 또 그냥 크게 두 부류로 나뉜다면 과일들 그리고 논밭작물들 이렇게 분류하면 좋겠죠. 네. 일단 과수, 과실 공통적인 조사 종류 했더니 어떤 분이 보다 보니까 이 품목은 이거 안 하던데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공통적입니다 하는 거는요. 한 구십 퍼센트 적용됩니다. 백 퍼센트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구십 퍼센트 베이스 되는 거 요거 공부하시고 빈틈은 기본 가서 채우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과수, 과실 어떤 보장 방식이 있는지는 여러분 이미 다 알고 계실 거고, 우리 했던 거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조사 이름이 다 그 조사를 설명하고 있어요. 가장 함축적으로. 근데 아, 조사가 보험금이라며. 피해 사실 확인 보험금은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보험금을 지급하기 위해 전 단계, 진짜 그 피해가 맞나? 전 단계. 아시겠죠? 자, 모든 조사는 여러분들께서는 아, 우리는 지금부터 피해 사실 확인 조사로 열고 오픈 쭉 한 다음에 마무리, 미보상 비율 확인 또는 조사 이렇게 돼 있어요. 미보상 비율. 우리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든 피해 사실 확인 조사로 열고 미보상 조사로 마무리, 이렇게 그냥 틀을 채우세요. 이렇게. 물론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실시 안 하는 일부 품목 있어요. 순서대로 진행되진 않지만 실무에서는 우리는 그렇게 폼을 채우자고요. 오케이. 했으니까 이건 간단히 넘어갈게요. 대상농지 사고가 났으니까 그 피해가 맞는지 확인하겠죠?
모두에, 모두에 어떤 농지? 사고 농지. 언제? 사 주 후에 가겠습니다 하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우리 지난 시간에 용어의 정의 했잖아요. 제가 중요하다 말씀드린 거. 오십 퍼센트 피해형이에요. 바로 조사하면. 팔 수 있어요. 가격 조금. 우리 흠과라고 하잖아요. 왜 살짝 흠집 남는 것들. 근데 사 주 후에 갈게요. 지금 바빠서요. 그러면 팔지도 못하고 가공도 못하는. 이러면 어떡해요? 직후, 직후. 내가 출제위원이라면 가로 넣기를 어디에 할까? 어떤 걸 조사한대요? 이거 이미 하셨잖아요. 보상하는 재해, 보상하는 재해. 맞는지. 보상하는 재해 아니면 나가지도 않지만 일단 나가서도 실제 그 재해에 의한 게 맞는지. 자, 맞다면 그러면 이제 본조사 들어가야죠. 그 본조사를 추가 조사라고 해요. 수확감소 보험금이니까 수확량 조사. 아, 수확 감소 됐겠네. 피해가 있겠네. 그 피해가 어떤 피해요? 우리 했었죠. 그 피해가 어떤 피해요? 피해율이 뭐를 초과해야 돼요? 자기를 초과할 정도. 자기를 초과하는 피해. 자기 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인데 피해율이 딱 보니까 한 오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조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조사할 필요 없죠. 근데 피해율이 한 오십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 조사해야죠. 수확 감소가 상당하겠네요. 필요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런데 태풍이 왔어요. 기상특보로 뭐 어느 지역에 한반도 전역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 이거 할 필요가 있나요? 이 조사를? 피해가 확실하잖아요. 우리 태풍의 정의 암기하셨지만 확실하잖아요. 그럼 뭐하러 피해 사실 확인 조사해요? 그냥 바로 수확량 조사, 본조사. 또는 사고 접수 후 바로 추가 조사가 필요한 경우. 예를 들어 수확량 조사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언제 할까요? 피해 사실 확인 조사 한 다음에 이때 자 피해 사실 확인 조사했어요. 사고 접수돼서 바로? 바로 이어서 수확량 조사요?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죠. 왜요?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수확량이 확인되려면 수확기, 정확하게는 수확이 시작되면은 정확한 양을 우리가 이미 기수확량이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으니까 수확 직전에 정확한 수확량을 알 수가 있죠. 이게 과실이라고 해보세요. 수확기가 돼야지 다 크고 다 익잖아요. 무게가 제대로 나오잖아요. 근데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지금 했으니까요. 수확 아직 멀었는데 한 두세 달 남았는데 바로 그냥 수확량 조사할게요. 이건 아니죠. 그래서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직후에 추가 조사, 본조사는요. 바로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 바로 추가 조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생략할 수 있다? 이건 뭐냐면 조사 자체가 분류가 돼 있어요. 피해 사실 확인 조사가 분류돼 있고 엔에이치손해보험에 여러분 나중에 나가시면 피해 사실 확인 조사, 그다음에 무슨 조사, 무슨 조사 다 조사비가 달라요. 조사 형태, 형식도 다 다르고. 그러니까 사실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생략할 수 있다. 어, 바로 이거 지금 바로 수확 직전이라 바로 수확량 조사해야 돼요. 이럴 때 생략한다기보다는 아, 이거 이 조사로 명명하지 말고 그냥 바로 지금 수확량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바로 수확량 조사예요. 분리하지 않는 거지 이거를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피해인지 아닌지 이거 확인 안 하는 거 이건 아니에요. 네, 그런 개념으로. 오케이. 이건 아셨으니 이제 넘어가고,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조사 들어갈게요. 우리 과수, 과실 먼저 한다 말씀드렸죠? 오늘 두 개의 착과수 조사를 할 거예요. 착과수 조사. 여러분, 이름이 다 있죠? 착과. 용어이정 이거 암기할 필요도 없잖아요. 매달려 있는 과일, 지금 나무에. 착과된 과실의 수를 조사한대요. 아니, 상식적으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이 이제 어느 과수원에 딱 배정을 받으셨어요. 갔더니 나무가 천주가 있어요. 굉장히 큰 과수원이에요. 천주의 착과수를 조사해야 된대요. 일 번 사다리부터 놓고 일 번 나무부터 천 번째 나무까지 일일이 올라가서 계수기로 딸깍딸깍딸깍 해가면서 센다. 가능은 하겠죠. 이거 얼마나 시간 낭비고 비효율적이에요. 그쵸? 그래서 착과수 조사, 일단 이 수를 세는 거는요. 과수, 과실, 나중에 과실 손해보장 방식 다 형태가 비슷해요. 제가 왜 비슷하다고 말씀드리냐면은 아주 살짝 차이점이 있어요. 지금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아, 수를 세는 거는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구나. 인식, 인식. 첫 번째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왜 셀까요? 우리 조사는 항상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세요? 과수의 기본은 세는 거예요. 일단 세요. 논작물, 밭작물의 기본은 일단 무게를 재는 거예요. 몇 킬로그램인지. 과수, 과실, 아, 일단 세는구나. 몇 개. 논, 밭작물 몇 킬로그램이구나. 아시겠죠? 근데 왜 셀까요? 세는 이유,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보험금 산정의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은 어떻게 세는지는 간단해요. 왜 세는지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어.
두 번째 말씀드렸고, 세 번째, 앞으로 공부하시다 보면 아, 여기도 착과수 조사, 저기도 착과수 조사. 착과수 조사를 왜 하는지에 따라서, 제가 지금 두 번째로 말씀드린 왜 하는지에 따라서 그 이름을 좀 이렇게 분리했으면 좋겠는데, 농금원 이론서는 수험생을 위한 지침서이긴 하지만 이렇게 친절하지 않아요. 이 착과수는 왜 하니까 무슨 착과수 조사 이렇게 안 해요. 그냥 다 착과수 조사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왜 하지? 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 이 착과수 조사는 이것 때문에 하는구나. 이름을 지으셔야 돼요. 아주 그냥 확실하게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셔야 돼요. 이 착과수 조사는 이것 때문에 하는구나. 이건 이것 때문에 하는구나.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시면 됩니다. A, B, C로. 아시겠죠? 자, 일단 세는 거, 두 번째 세는 거는 결국 다, 방법 자체는 다 똑같다. 방법 자체는. 근데 왜 하는지가 중요하는구나. 자, 착과수 조사 이제 들어갈게요. 첫 번째 착과수 조사 적종 먼저 나오네요. 과수. 첫 번째는 무조건 적종이에요. 보장 방식 첫 번째 적종. 이름에 다 있다. 무슨 조사? 적과 후에 적과 작업. 용어의 정의. 일부러 과실을 다 따버리는 작업 후에 몇 개 달려있지? 세는 조사. 착과수 조사 중에 하나예요. 적종에서 실시하는 착과수 조사. 너무 길어서 그냥 우리는 적착, 적착 이렇게 얘기해요. 적착조사. 근데 한번 볼까요? 어, 아까 사고가 발생해야 조사를 한다 했는데 사고랑 관계없이 가입한 모든 과수원에 한대요. 의무조사, 의무조사. 자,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사고 관계없이 조사하는 거 세 가지가 나올 텐데 하나가 지금 나오는 적과후 착과수 조사고요. 다른 하나가 이것에 이어서 할 수확전 착과수 조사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포도랑 관련된 과중조사가 있는데 이거는 농업 수입보장에서만 과중조사를 의무조사로 해요. 여러분은 지금 이거 암기하실 거 아니에요. 그냥 아, 사고 관계없이 무조건 실시하는 조사가 있긴 하구나. 아시겠죠? 그 중에 오늘 두 개를 배우는구나. 요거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고 관계없이 한대요. 아니, 사고 관계없이 가입한 농지 모든 농지에 한대요. 얼마나 중요하면, 그 의미가 얼마나 크면 중요한 조사예요.
의무조사구나. 적착조사는 아니 의무조사니까 재해랑 관계가 없죠. 또 여기서 아, 적과전 종합위험이니까 대상재해 자조화 아니에요. 사고 발생 관계없이. 조사 시기 이름에 다 있잖아요. 언제? 적과 작업을 마치고 그 후에 한대요. 적과, 통상적인 적과, 사과배, 단감, 떫은감. 물론 다른 과수들도 적과를 하죠. 근데 우린 지금 일단 네 품목만 생각하자고요. 통상적으로 적과를 하고 사과배는 일단 유월달, 단감, 떫은감은 일단 칠월달에 적과 시기로 봐요. 여러분 그냥 그렇게 입력을 하세요. 네. 뭐 실무 봤더니 어떤 과수원은 사과도 칠월달에 하던데 비일비재하지만 우리는 시험용이니까. 사과배 유월, 단감, 떫은감 칠월. 적과 작업을 마치고 그리고 자연낙과 또는 생리적 낙과, 과수 자체에서 나무가 스스로 과실을 떨어뜨려요. 생리적 낙과, 자연작과, 낙과 그 시기가 있어요. 나무가 너무 많은 과수, 과일들한테 영양분이 가면 제대로 성장시킬 수가 없으니까 과실이 제대로 어, 당도라든지 영양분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색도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스스로 떨어뜨려요. 그 시기가 있어요. 그 종료 시점. 근데 특별히 떫은 감은 뭐 일 차, 이 차 있나 봐요. 네. 일 차 생리적 낙과가 끝나고 됐죠? 적과 후에 세래요. 조사 시기 간단하게 적과 후. 근데 아, 적과 작업, 그다음에 자연 낙과 종료 후. 조사 내용 했잖아요. 조사 시점, 조사 시점이 언제예요? 적과가 끝나고 나서, 즉 적과 종료 시점. 착과돼 있는 과실 수를 조사한다. 자, 조사 방법 들어갈게요. 제가 지금 착과수 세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말씀드렸죠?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천주가 있어요. 원장에 봤더니 저 천주를 뭐라 할까요? 일단 실제 결과 주수라고 할게요. 우리 용어의 정의 했죠? 어, 가입 주수라고도 하는데 그건 기본 가셔서 가입하고 실제 결과 주수랑 차이 날 수도 있거든요. 네. 실제로 과실을 결실하는 나무가 이 과수원은 천주예요. 근데 과수의 기본은 뭐다? 나무조사. 과수의 기본 조사는 일단 나무조사부터 하는 거예요. 어. 나무조사를 했더니 천주, 아, 근데 보상하는 손해 이 외의 원인으로 수확량이나 착과량이 감소한 나무도 있고 죽은 나무도 있어요. 원래 보상해야 되는 손해죠? 감소하거나 죽었으니까. 그런데 보상하는 손해 이 외의 원인으로 미보상 주수가 있어요. 뭐 몇 주 있다 할까요? 오십 주 있어요.
그 다음에 조사하다 보니 이번에는 죽은 나무긴 한데 보상하는 손해로 죽었어요. 고사주수, 용어의 정의 굉장히 중요하죠. 이렇게 친절하게 미보상 몇 주 주어질 수도 있지만 어떤 나무 몇 주가 조사됐다. 그럼 골라내셔야죠. 그리고 나무는 살아있는데 과실 수확이 안 되는 나무, 그쵸? 수확 불능나무가 있어요. 뭐 수확 불능나무도 오십 주 있다 칠게요. 그 다음에 이미 수확이 완료된 나무, 기수확 주수 있으면 되나요? 안 되나요? 지금 시점에. 언제예요? 적과 종료 시점. 우리 보험 기간 보실래요? 수확기 종료 시점이 언제죠? 과수사종? 십일월 달이잖아요. 아직 멀었어요. 근데 여기 수확이 완료된 기수확 주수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기수확이 시작됐다? 이거는 이미 시기상으로 안 맞는 거예요. 기수확 주수는 이 시기엔 없더라. 그러면 여러분께서 조사해야 되는 나무는 지금 몇 주예요? 천 주에서? 아, 이거 뭐하러 조사해요? 회사가 책임 안 지는데. 죽은 나무, 과실을 수확이 안 되는 나무 뭐하러 조-, 몇 개인지 난 지금 세야 되잖아요. 몇 개인지 세야 되는데 이거 왜 세요? 조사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팔백오십 주를 조사해야 되는구나. 조사 대상 주수 조사. 지금 제가 이 동그라미 일 번 전에 있었, 있, 있는 이 과정을 말씀드린 거예요. 아니, 고사 수확불능은 보상하는 손해로 인한 거니까 보상해줘야 되면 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상해줘요. 근데 세지 않아요. 세지 않고 그건 나중에, 나중에 일단 보상한다. 세지는 않는다. 조사 대상 주수, 내가 지금 팔백오십 주를 조사해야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일 번 나무부터 팔백오십 번 나무까지 사다리 놔요 또? 놓고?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그쵸? 머리를 써야죠. 팔백오십 주 중에 가장 표본, 표본적으로 의미가 있는 나무. 아, 요거는 우리 표본이라는 의미 아시잖아요. 그거를 우리 농금원 이론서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조사 대상 주수의 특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예를 들어 스가루 품종 일반 재배 방식 십오 년생이다. 품종 재배 방식 수령. 그러면 아, 통상적으로 이건 몇 개가 착과돼 있구나. 뭐 어떤 이 품종의 특, 이, 이 품재수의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인 나무. 그쵸? 표본주를 뽑아요. 몇 주 뽑냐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품목별 표본 주수표, 우리 농금원 이론서 가장 뒷부분 부록 보시면 있거든요. 거기에 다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이 고민하실 게 없어요. 최소 조사 대상 주수가 이 정도면 몇 주 이상 하세요. 하면 되는 거죠. 뽑았어요. 아, 지금 몇 주 하라니까 뽑았어요. 우리 뭐 몇 주로 할까요? 열다섯 주 할까요? 열다섯 주? 아니면 열 주만 해볼까요? 일단 그냥 열 주만 해볼게요. 여기가 과수원 입구예요. 어. 그래, 여기. 아, 요거, 요거 좋네. 여기 열, 열 개. 이렇게 뽑아요. 돼요, 안 돼요? 난리 나죠. 왜 조사 대상 주수 스가루 일반 재배 십오 년생의 특징을 잘 나타냈는데 여러분 오죽하면은 농금원 이론서로 바뀌면서요. 표본 주수 산정 그 위치 정하는 것까지 그림으로 실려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과수원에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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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죠. 하나는 뭐 어디 골고루, 네. 위치 골고루 잡고 이것을 우리는 표본주의 위치를 선정한다라고 해요. 나무조사, 조사 대상 주수 계산, 그에 따른 표본 주수. 자, 이 표본주는 어떤 표본주예요? 농지, 과수원 전체의 표본 주수. 몇 주 하세요? 그러면 표본 주수를 산정했으니까 이제 표본주의 위치를 선정한 거예요. 그럼 거기에 일단 리본을 매요. 적어놔야 되거든요. 리본을 매고 이 표본주는 열 주다. 뭐 몇 주다. 그러면 그거 정도는 셀 수 있잖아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거 정도는 세서 직접 밑에 가서 표본주 밑에서 계수기 들고 세는 거예요. 셌더니 한 표본주 평균 백 개가 있더라. 표본이잖아요. 가장 잘 드러난 데잖아요. 그럼 팔백오십 주에 적용하는 건 문제 없잖아요. 그러면 이 과수원은 지금 총 몇 개가 있다? 팔만 오천 개가 있다. 끝. 이게 공통적으로 제가 아까 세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거예요. 볼게요. 나무조사, 실, 미, 고, 수, 기 시기별로 기수확은 없을 수도 있다. 또 하나, 수확불능은 적종에서만 인정하는 피해주수다. 실제에서 이걸 다 빼서 조사 대상 주수를 계산하고 그에 따라 몇 주를 표본 주수를 산정하지 농지 전체, 과수원 전체에 품목별 표본 주수표에 있어요.
그러면 이제 위치를 골고루 잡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그 표본주 밑에 가서 각각의 착과수를 센다. 딸깍딸깍 계수기. 여러분 제일 먼저 구입하셔야 되는 게 계수기. 그러면 비로소 착과수가 나오는데 이 어, 한 주당 백 개 있구나. 우린 이것을 표본주당, 표본주당 착과수라고 불러요. 또는 그냥 주당 착과수. 곱했더니 적과 종료 후에 이 과수원에 매달린 과실수가 나오더라. 적과 착과수. 여러분 지금 조사 방법을 하면서 공식이 나왔어요. 적착 계산 공식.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표본주당 착과수. 끝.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거 했어요. 적착조사. 제가 우리 모든 조사는 사고가 발생해야 하지만 의무조사하는 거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로 오늘 할 거예요. 첫 번째, 적종의 적착조사, 의무조사. 왜 할까요?